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단순히 예배 처소로 기도 처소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영혼을 사랑하는 영혼 살리는 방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처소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이 지역에서는 또 사랑을 전하고 나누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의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곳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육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배하지만, 예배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언젠가는 어려움을 당할 때, 환난이 임할 때에 무너지고 맙니다. 여호수아가 이 세대, 삼 세대를 키워내지 못한 것 때문에 사사기에 와서는 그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모든 일들을 행한 것처럼 오늘 이 시대는 예배와 함께 말씀의 교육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있는 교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온갖 프로그램 속에서 정말, 어, 세상도, 어, 두려워할 만한 좋은 프로그램들이 <coughs> 교회 안에 많이 있지만, 그러나 교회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전하여지고 교육되어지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영혼을 살려내는 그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육하는, 어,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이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여야 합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 사랑을 하라는 그 말씀처럼 오늘 이 사랑의 정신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잊어버리면 결코 안 됩니다. 정말 그 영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주사랑, 주님, 주, 주님 사랑교회 맞지요? 주, 감사교회. 아, 주님 감사교회. 맞아요. 주님을 사랑하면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주님 사랑하면 주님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작게 시작하지만 정말 그 알지 못하는 그 깊은 눈물까지도 주님은 만지시고 그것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 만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어떤 어려움이나 환난이나 곤고가 있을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는, 주님을 향한 그 소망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님 주 감사교회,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큰 역사를 기대합니다.
이제 예, 이곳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뒷짐지고 있는 주의 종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 모임에 왔으면 언제나 함께 동참할 수 있는 모든 주의 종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해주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또 와서 함께 협력하고 또 몸으로 이렇게 협력하고 하는 이 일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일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얼굴만 보여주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성실하게 행해야 합니다. 주님 감사교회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정말 이 지역사회에 정말 그 본이 되고 또 이 소문이 정말 널리 퍼져서 하나님의 그 역사가 귀로 들려지고 또 눈으로 보여지는 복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 사랑의 정신을 늘 마음에 품고 언제나 모든 환경 속에서도 감사의 삶을 끝까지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었습니다. 왜 이곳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는지 우리가 본질을 잘 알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사명 잘 감당해내는 주님 감사교회로 반듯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돕는 손길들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하늘에서 내리는 복을 더하여 주시고 땅에 기름진 복으로 더하여 주셔서 정말 하늘문이 활짝 열리는 이 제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아버지, 이 교회를 정말 눈물로 기도로 헌신으로 준비하는 또 선교사님의 그 손길 아버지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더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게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제단을 통해서 아버지 큰 일을 이루어 주시고 온전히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교회 공사 현장입니다. 오늘 특별히 하늘문 열린 교회 신바울 목사님께서 귀한 축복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